연중 제이십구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목천성당 주임 김선태 신부입니다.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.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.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. 행복하여라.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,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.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.
찬미 예수님, 대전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수의사들이 개만 보고도 그 개의 주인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개가 어딘지 모르게 주눅이 들어있으면 주인이 난폭하고 성격이 별로 좋지 않거나 개를 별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고, 개가 구김살 없이 애교가 넘치면 그 주인이 개에 대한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쉽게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예전에 티비에서 개를 보신탕집에 납품하기 위해 개를 키우는 일명 불법 개농장에 겁에 질려있는 개들을 보면서 이 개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아는 것은 결코 어렵지 않았습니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. 행복하여라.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, 그 종들은 행복하다. 저는 재작년에 다친 손목이 아직도 좋지 않아서 어제 병원에 다녀왔습니다. 진료를 기다리면서 약을 기다리면서 오늘 복음을 떠올렸습니다. 병원에서 머물고 약국에서 머물렀던 두 시간 동안 웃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만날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사실 저도 웃고 있지 않았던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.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거울을 바라보면서 또 양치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한번 바라보십시오.
행복한 얼굴입니까? 아니면 무표정한 얼굴입니까? 우리는 주님을 모시는 하느님의 거룩한 종들입니다. 그 종과 주인의 관계가 어떤지에 따라서 평소 생활하는 모습도 얼굴도 기다리는 마음도 달라집니다. 우리는 깨어 기다리며 행복하게 지낼 수 있어야 합니다. 내 얼굴이 행복을 발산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내 얼굴이 하느님의 은총을 말해주어야 합니다. 내 얼굴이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도록 해줘야 합니다. 그러면 세상은 우리들의 얼굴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깨어있는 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. 행복하여라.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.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.
오늘의 강론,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목천성당 주임 김선태 신부였습니다. 내일도 김선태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.